네, 안녕하세요. 김호중과 관련된 소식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에, 최근에 그 전 매니저하고의 관계, 또 뭐 어머니와의 어떤 관계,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실망을 많이 안겨줬다, 이렇게 팬들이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에, 하차 소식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에, 김호중 사랑의 콜센타 하차 마지막 방송 칠월 말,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른 데도 비슷할 겁니다. 네, 이것도 네, 뉴스컬처 소식인데요. 군입대 앞둔 김호중 하차, 전 매니저 소송까지 연일 이슈, 이런 뉴스가 지금 쫙 올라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세요. 예, 김호중 미스터트롯 하차. 네, 쭉 와이티엔, 엠비엔, 스타뉴스, 엠케이뉴스다. 김호중 군 문제로 사랑의 콜센타 하차, 엑스포뉴스, 엑스포츠뉴스, 일간스포츠, 전 매니저가 고소, 김호중 진성과 뭐해서 이제 나오고, 에, 만나서 문제 해결할 것, 여기까지 나오는데 하차 소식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정리를 좀 제가 해드리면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김호중의 소속사죠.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에서 언론에다가 얘기하기를 김호중이 이 사랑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 전격 하차한다 하면서 지난 칠일, 그러니까 화요일 날 녹화를, 마지막 녹화를 마쳤고 칠월 이 방송은 칠월 말까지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콜센터의 김호중 얼굴은 이제 한, 예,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만 보면은 그 다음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보통 제작하는 측에서 삼 주 전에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네요. 하차 이유에 대해서 소속사 측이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군대 재검을 신청해 놓은 상태다. 그래서 하반기 스케줄이 에, 결정할 수가 없어서, 확정해서 결정할 수가 없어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티비조선 측과도 원만하게 협의를 했고 김호중을 위해서 하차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김호중에게는 입대가 이제 남아 있는데 현재 재검을 신청해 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연기가 아직 확정이 안 됐는가 봐요. 그래서 연기가 불가할 경우에는 입대할 예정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차 소식과 함께 이제 또 나오는 것이 전 매니저 A씨, 그러니까 과거 또 김호중의 일을 돕던 팬카페 운영자, 이 사람들이 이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사, 그러니까 현재의 김호중 소속사를 상대로 고소를 진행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김호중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김호중의 소속사를 상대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 구일, 어제 그저께네요. 어제죠. 지난 구일 경남 진주경찰서에 모욕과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랑, 생각을 보여준 엔터테인먼트 측 입장에서는 또 상당히 반발을 합니다. 예. 김호중이 자신의 심경을 담은 글을 쓴 후에 전 매니저 측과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 주에 만나기로 약속을 잡아둔 상태다. 김호중 본인과 소속사 관계자가 같이 만날 것이다 하면서 이 경찰에 고소장 제출한 것에 대해서는 잘 금시초문이다. 그러면서 이 현 소속사 측 사람은 지속적으로 악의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 전 매니저의 목적은 돈이다. 그러면서 스폰서와 군 비리 의혹은 명백한 허위고 명예훼손으로 법적 대응하겠다 선언했습니다. 아, 양 소속사 측끼리 지금 공, 고소 고발전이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가운데 있는 김호중은 더 어려워지는 거죠. 네. 어찌됐든 사랑의 콜센터에서 하차한다, 이런 소식이 올라와 있어서 짧지만 전해드렸습니다. 자, 내일부터 주말인데 주말 잘 지내세요.